오늘은 Busan 영도에 있는 영도대교를 지나서 깡깡이 예술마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영도대교는 도개교입니다. 하루에 한번 다리가 들립니다. 다리가 들리는데 지금 시간을 제가 잘못 아직 못 맞춰서 다리를 안 되는 시간대에 왔습니다. 그 옆에 보니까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서 도개 행사를 당분간 중지한답니다. 시간 맞춰도 못 보겠네요. 원래 2시에 다리가 들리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못 볼 것 같고, 영도대교입니다. 영도대교를 건너서 깡깡이 예술 마을입니다. 이게 1934년 11월 23일 날 영도대교가 개통이 되었네요. 그리고 1966년 9월 1일 영도대교 도개를 중단하고 전차 운행을 폐지했네요. 그리고 2006년 11월 25일 Busan 기념물 56호로 지정되었고, 2009년 8월 27일 영도대교 이거 차량 통제하고 확장 복원 공사를 했고, 2013년 11월 27일 다시 영도대교를 재개통해서 도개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깡깡이 예술마을은 저 앞에 보이는 저쪽입니다. 앞에 보이는 저쪽입니다. 왜 깡깡이 예술마을인가는 건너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도 다리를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예, 영도 다리를 건너갑니다. 이 다리가 하루에 한번 들렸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계속 들리다가 전차가 안 다닐 시점부터 다리가 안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예, 저쪽에 보이는 데가 깡깡이 예술마을입니다. 예, 여기 저 앞에 보이는 데가 그 자갈치 시장입니다. 영도 다리 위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네, 다리를 건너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있네요. 제가 저 앞에 깡깡이 예술마을 배에 있는 페인트하고, 예, 조개 껍질 때 수리할 때, 수리조선할 때, 수리조선소에서 수리할 때 배에 붙어 있는 페인트나 조개 껍질 떼어낼 때 망치로 때리면 깡깡깡깡 소리 나죠. 그게 깡깡이 예술마을로 되는 겁니다. 가서 제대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도 다리를 건너니까 현인 이 동상이 하나 있네요. 부세어라 금순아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이런 노래 있죠. 현인 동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깡깡이 예술마을 찾아가는 길은 Busan 갈매길, 그 다음 남파랑길 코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남파랑길하고 Busan 갈매길 시그널하고 리본 보시고 그러시도 Busan 깡깡이 예술마을로 갈 수 있습니다. 저도 오늘 여기는 두 번째 길입니다. 여기 보이는 데가 영도대교입니다. 영도다리죠. 영도다리를 해서 밑으로 해서 요렇게 바로 진행을 합니다. 여기 보면 남파랑길 리본도 있고 Busan 갈매길 시그널도 있습니다. 이거만 보시고 조금만 진행하시면 깡깡이 마을입니다. 깡깡이 예술마을 안내입니다. 19세기 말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적 조선소가 세워졌던 영도 대평동, 남항동은 근대 조선산업의 발상지로서 다양한 산업유산과 해양 생활문화자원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녹슨배의 표면을 벗겨내는 망치질 소리에 유래해 깡깡이 마을이란 별칭으로 불리는 이 지역은 바다를 터전으로 살아가는 항구도시 Busan 사람들의 역동적인 삶과 독특한 산업 현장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깡깡이 예술마을 조성산업은 문화예술을 통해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도시재생 프로젝트 문화예술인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대평동 마을회와 공공기관이 협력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깡깡이 예술마을 조성사업을 통해서 사라진 뱃길을 다시 잇는 영도 도선 복원 프로젝트와 벤치와 가로등, 벽화와 삼지공원 등 예술가들과 함께 조성한 공공 프로젝트, 마을의 역사와 이야기를 수집하여 출판 전시하는 마을 박물관 프로젝트와 다양한 커뮤니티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제가 들어가서 찾아보겠습니다. 깡깡이 예술마을이라고 이렇게 길에 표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갈매길이나 남파랑길 시그널하고 리본 보시고 가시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가로등에 이렇게 깡깡이 예술마을이라고 표시를 해두고 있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조금 전에 건너던 영도다리, 영도대교가 잘 보이시죠? 건너편에 보시면 깡깡이 안내센터가 있습니다. 깡깡이 예술마을 안내센터가 있고, 여기서부터 깡깡이 예술마을을 이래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깡깡이 예술마을입니다. 저 소리 깡깡깡 나죠? 자, 예술마을 한번 제가 선박체험관은
선박 체험관 가실라고요?
예, 여기 오니까네 선박체험관도 있고 깡깡이 유람선도 있습니다. 깡깡이 유람선은 지금 한 2주 후부터 운행을 한답니다. 지금 배 검사가 들어가 있어서 예, 2주 후부터 한답니다. 그래서 안내를 받고 선박체험관 배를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예, 1층에는 기관실, 2층에는 선장실 구경해보고 가세요.
예, 그냥 혼자 들어가랍니다. 1층은 기관실, 2층은 선장실이라 하네요. 예, 그냥 막 배 한 대 갖다 놓고 그냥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별 그거는 없습니다. 그냥 한번 그냥 배만 한번 보고 가면 됩니다. 저 앞에 모자 쓴 거 보입니까? 이 모자 하나 썼습니다. 머리 다친다고 모자를 하나 쓰랍니다. 여기 이게 선장실이네요. 선장실. 그래도 에어컨 켜줬습니다. 선장실입니다. 갈매기 소리 들립니까? 네.
예, 2층 선장실. 내려가면 기관실이네요. 여기가 수리조선소입니다. 수리조선소가 한 개가 있는 게 여러 군데 있거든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보면 파란 거 페인트 까가 하얗게 돼 있죠. 새로 페인트 칠하려고 하면 전부 다 저 옛날 페인트를 벗겨냅니다. 그때는 이제 우리 어머니들이 저 벽에 저 붙어가지고 망치로 깡깡깡깡 때려가지고 페인트를 벗겨내는 소리가 깡깡입니다. 그래서 깡깡이 마을로 불리다가 깡깡이 예술마을로 그래 불리게 된 겁니다. 여기도 처음 시작은 일본인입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은 좀 밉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대한민국 최초로 엔진을 장착한 목선을 만든 곳 다나카 조선소가 세워진 곳입니다. 여기 대평동 깡깡이 예술마을 거리 박물관입니다. Busan항 개항 이후 일본 어선은 조선의 해안까지 진출해 고기를 잡았고 영도업의 중심지가 되었다. 특히 일본인들이 바람을 피하거나 기다리기에 적합했던 대풍포 깡깡이 마을 여기입니다. 어선을 수리하고 식수를 공급받는 곳으로 이용하면서 깡깡이 마을에는 조선소나 선박 수리 관련 업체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1887년 고베 출신 일본인 조선 사업자인 다나카 와카지로는 자갈치 해안에서 목선 제조업을 출발하여 1912년 현재 영도 대평초등학교 자리에서 목선을 만드는 다나카 조선소를 설립했고, 대풍포가 일대가 매축된 후 현 우리조선 위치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다나카 조선소를 대한민국 근대 조선 산업의 발상지로 보는 이유는 바람이나 전기로 추진력을 얻는 방식이 아닌 엔진으로 동력을 얻는 최초의 선박을 최초로 개발하고 보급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다나카 조선소 자리는 대양조선철공, 구일조선, 남양조선, 유진조선, SNK조선으로 사업자에 따라 이름을 바뀌었다가 현재는 우리조선이라는 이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방 이후 다나카 조선소를 비롯해 대평동에 있던 조선소를 불화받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체적인 기술을 개발을 통해 깡깡이 마을을 70, 80년대 수리 조선 산업의 메카로 성장시켰다. 깡깡이 마을입니다.
예. 1887년 이후 고베 출신 다나카 와카지로가 자갈치에서 목선 제조업을 시작했고, 1910년대에는 현재 영도 대평초등학교 자리에 목선을 만드는 다나카 조선소를 설립했고, 1920년대는 대풍포 매축공사 후 현 우리조선 위치에 자리 잡음 연간 약 30척 건조, 70척 수리, 선박용 엔진 개발에 착수하여 1925년 중유를 사용하는 엔진을 개발에 성공했답니다. 1930년대 조선총독부 전시계획조선에 참가하여 전쟁물자 운송과 병력 동원을 위한 선박을 건조했답니다. 이렇게 배에 붙여가지고 망치로 위에 까는 겁니다. 영도 다리가 열려있죠. 영도 다리가 이게 열렸습니다. 옛날 다리가. 1945년 이후는 미군에 의해 접수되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이관되어 민간에 불하되었답니다. 뭐 이건 한눈에 보는 배의 구조입니다. 수선할 배를 조선소 작업장 육지에 올리는 작업을 상가라 그러고, 워싱은 고압의 물을 뿌려 배 표면의 이물질을 제거하는 작업이고, 외판 소재, 이 망치로 두드려 배 표면의 녹선 부분을 제거하고 그라인더로 갈아내는 과정, 여기서 깡깡깡 소리가 많이 나죠. 그래서 깡깡이 많이 되는 거죠. 수선 하부 도장, 바닷물이 닿는 배 하부의 부식과 이물질 부착을 막는 페인트 작업. 그 다음 수선 상부 도장, 배의 상부 부식을 방지하고 배의 색상을 결정하는 페인트 작업. 그 다음 아연판 부착, 배의 하부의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 아연판을 부착하는 과정입니다. 그 다음 마무리 작업, 홀수선 및 선박 명칭을 새기는 공정, 그 다음 출항을 한답니다. 저 배를 육지에 올려가지고 저 밑에 싹 다 갈아내고 밑에 페인트를 전부 다 벗겨냅니다. 그 벗겨내는 그 작업이 깡깡이 작업 해가지고 옛날에는 우리
아, 깡깡이 그라인더. 옛날에는 깡깡을 두드린데
어머니들이 두드리고 지금은 그라인더로 밀어낸답니다. 그래서
요즘에도 아줌마들 깡깡하면서 그라인더 합니다. 녹이 많은 데는 깡깡해야 돼.
아, 예. 예, 녹 많은 데는 아주머니들 깡깡하고 그라인더로 갈아내고 그래가 다시 도색을 하고, 여기가 대한민국 수리조선의 메카입니다. 대한민국 수리조선의 메카고 지금 소련배들이 무척 많이 돌아가지고 아마 작업하는 것 같네요. 원래는 안에 못 찍게 하는데 좀 찍도록 도움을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여기 지금 보면 촬영 금지입니다. 촬영 금지 해놨는데도 좀 찍게 해주셔서 제가 지금 찍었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수리조선의 메카입니다. 여기 지금 부품하고 배 수리하는 데가 무척 많습니다. 어디서 깡깡이 질을 하는데 소리는 나는데 어디서 하는가 모르겠네요. 깡깡이 질하는 소리 들리죠? 네, 깡깡이 질 합니다. 저 페인트를 전부 다 벗겨냅니다. 저 안에 있는 페인트, 배에 있는 페인트를 싹 다 벗겨내서 이렇게 새 배를 만듭니다. 망치 소리 들리죠? 지금 그라인더로 갈아내고 망치로 떼내고 페인트 많이 지금 벗겨내네요. 요 배는 이렇게 해서 도장을 새로 하고 하는 겁니다. 제 영상에 저 앞에 다리 있죠? 남항대교 걸어가는 영상이 있습니다. 저 다리를 걸어서 가는 영상도 있습니다. 그 부분입니다. 배에서는 부품, 옛날 쓰던 부품 하나하나 다 갈아서 바킹도 넣고 또 새로 이걸 만들어내는 과정이네요. 재생해내는 과정입니다. 보니까 배에 쓰던 부품 전부 다 뜯어서 갈아내고 바킹도 새로 넣고 재생해내는 과정입니다. 깡깡이 마을 공작소도 있습니다. 그리고 남항동 마을지기 사무소, 여기서 체험도 해볼 수 있네요. 깡깡이 공작소 체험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저기 깡깡이 예술마을 다시 절에 하나 있네요. 예, 깡깡이 예술마을은 영상은 제가 여기서 일단은 마칩니다. 마치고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이 영도병원을 보고 싶답니다. 젊을 때 영도병원에 가서 치료받은 기억이 있다고 꼭 영도병원 한번 보여달랍니다. 그래서 영도병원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기억에 있는 영도병원이 맞습니까? 여기가 영도병원입니다. 제가 깡깡이 마을 갔다가 영도병원까지 이제 걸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영도 우체국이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영도병원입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30년 전에 부산에 놀러 오셔가지고, 서울분인데 놀러 오셔가지고 식중독에 걸려가지고 이 영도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셨답니다. 그래서 기억이 난다고 꼭 한번 가줄 수 있냐 뭐 이야기해서 그냥 제가 왔습니다. 깡깡이 마을 갔다가 영도병원에 왔습니다. 이 병원이 기억에 있는 병원이 맞나요? 30년 전에는 쫓겨났을 건데 지금은 이렇게 아마 커졌을 것 같은데. 자, 영도병원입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이야기하는 영도병원까지 왔고, 오늘 깡깡이 마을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